안녕, 보친구들. 안녕하세요, 보친구들. 오늘은 빅 이벤트가 세 가지나 있어요. 첫 번째로 제가 머리를 지금 이 머리를 고삼 때부터 일 년간 기른 머리인데 이제 지금 유월 넘었으니까 일 년 반 정도 길렀죠? 기른 머리인데 이거를 단발로 싹둑 하고 자를지도 몰라요. 아마 자를 것 같아요. 좀 너무 더워서. 그리고 나 이 머리 좀 질렸어. 어쨌든 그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제가 공포영화 진짜 싫어해요. 진짜 안 보는데 봐도 그 유튜브 영화 리뷰해주시는 분들 것만 보고 진짜 안 보는데 그 영화를 제가 오늘 맘 앤 데드라는 부모가 자식 죽이는 내용이거든요. 그거를 보러 가요. 영화관으로. 우리 지금 영상을 도와주고 있는 매니저와 함께. 그 이제 세 번째로 제가 첫 영상에서 갔었던 금천광장, 어, 우리 청주인들의 핫플 금천광장에 가서 제 초등학교 십 년 친구가 있어요. 십, 십일 년 됐죠. 이제 십 년, 이제 그 친구랑 같이 곱창을 먹을 건데, 그래서 지금 머리가 젖으신 거 보이죠? 지금 막 씻고 나왔거든요. 씻고 나왔고 오늘 룩은 이렇게 잠깐 이렇게 살짝 이렇게만 네, 보여드리고, 자 이제 그래서 화장을 하고 이제 이따 다시 준비 다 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다려요. 또 저보고 뽀뽀 성애자라는데 맞아요. 자, 지금 가고 있는 길입니다, 여러분. 날씨가 따사롭네요. 브이로그 첫 번째 거랑 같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말이 더 많아졌어요. 단발머리하고 단발머리하고 지난 날은 잊고 나 새롭게 태어날 거예요. It's gonna be fine. 순간 에이오에이가 왔다가는 좀 가고 있습니다. 우리 카메라맨이 길을 잘못 알려줘서 다시 왔어요. 여기에요, 여러분. 이 제가 단발 선영이로 몇 년 만이지? 오 년 만? 중학교 때 했어.
단발 단발 유바바지.
단발 유바바로, 단발 유바바로. 네, 제가 자르는 과정도 보여드릴게요. 갑시다. 일단 어중간에 자르고 보고 더 자를게요.
어.
꼭 자를 수 있어요.
아, 뭐야.
아, 아니, 안, 네.
얘 이거 동영상도 찍는데요. 잘해주세요. 서울대 가고 공부죠. 저걸 비디오를 찍고 있으니 참네. 저 유튜브 올리면 되잖아.
중요해요.
어, 유튜브, 얘 유튜브 지금 방송해. 아, 진짜? 어, 그 지금 올리는 거야. 맞아요, 어머니 말씀.
그럴, 그럴까요?
백 퍼센트예요.
아, 그래요. 아, 역할 잘랐어.
어, 우리는 머리 전문적으로 하니까, 그치.
전문가의 말을 믿어요. 네.
괜히 하는 소리 아니야.
은근 많이 잘랐다.
자, 단발은 나중에 제 얼굴형이 좀 더 둥글둥글해지면 자르기도록 하죠. 어쨌든 이제 시내로 공포영화를 보러 가요. 무서워요. 자, 친구들 이제 머리에 자르고 지금 영화를 보러 왔는데 지금 찍고 있는 사람이 저희 매니저거든요. 아까랑 다른 애예요. 매니저인데 같이 공포영화를 볼 거거든요. 얘는 잘 봐요. 난 못 보고. 지금 시작하자마자 아! 이러면서 무서워요. 솔직히. 잠 못 자면 어떡하지? 잠 못 잘 것 같아요. 막, 막 직전에 매니저 자꾸 보여. Mom and Dad가 우리 엄마 아빠가 저 죽이면 어떡해요? <laughs> 갔는데 이게 엄마 아빠가 자식들 죽이는 내용이거든요. 살짝 무서워요. 갑자기 그 집에 가자마자 엄마 칼 들까 봐. 친구 지금 영화관에 들어왔는데 올 때부터 느낌이 이상해요. 지금 여기 아무도 없어요. 한번 좀 찍어줄래요, 매니저? 그리고 얘가 매니저가 잘 보이는 자리로 너무 예매를 잘 해놨어. 저 정면 보세요. <laughs> 누가 직사각형 딱 보이잖아요. 제가 어떤 사람이냐면 Happy Death Day 때도 Happy Death Day 아시죠? 그 노래 뭐였지? 에, It's my birthday 그거 그거 볼 때도 계속 이러고 보다가 우리 매니저가 제 얼굴에 놀랐거든요. 아 진짜 생각나네요. 오늘도 그럴 것. 왜 아무도 안 들어와 근데? 제가 감독 찾아가서 고소할 겁니다. 매니저 이제 말해보세요. 노잼이었죠. <laughs> 저 그렇게 별로 안 무서워했죠.
굉장히 무서워했던 것 같은데.
아. 쉿, 뭐 친구들 여기 지금 만화 카페예요. 전 지금 이런 책을 읽고 있고요. 그렇다고 제가 공부를 좋아한 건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아까 Mom and Dad보다는 이게 더 무서워요. 진짜 오줌 쌀 것 같네요. 화장실 갔다 올게요. 이제 초등학교 친구랑 곱창을 먹으러 갈 거예요. 어쨌든 곱창을 먹으러 갈 건데 친구가 지금 끝났대요. <laughs> 가야죠. Get it.
저희 뚝배기 라면 한
라면 하나 있어요. 야, 웃지 마, 씨.
친구들 오늘 저 머리 자르고 공포영화 보고 곱창도 먹고 이제 제 매니저 집에 있습니다. 오늘 하루 너무 알찼어요. 어쨌든 응. 다음 편에서 봐요. 안녕, 그 친구들.